나의 다른 즐거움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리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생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걷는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집을 나간 자식을 기다리는 부모의 심정과 같이 여러분들이 죄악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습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하나님은 이 시간 십자가의 사랑으로 여러분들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맡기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의인이 없나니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 계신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우리 죄를 씻을 길이 없습니다. 오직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어두운 죄악길에서 방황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와서 여러분 죄 용서받고 여러분들이 영원히 구원 얻길 바랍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무슨 죄든지 회개만 하면 다 용서해 주십니다.
내 영혼이 은총이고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기 원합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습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안일하게 살다가 죽은 이후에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면 여러분 그때 가서 후회도 소용이 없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 예수 믿고 죄 용서받아 여러분들의 영혼을 구원 얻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이 시간에 십자가의 사랑으로 여러분들 부르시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을 지으신 조물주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생을 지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을 끝하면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을 찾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서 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로서 왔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께로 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세상에서 방황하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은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있습니다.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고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해결할 수 없는 무거운 짐들을 대신 해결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예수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살 길입니다. 하나님이 대체 우리 인생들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악한 사탄의 유혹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최초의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어긋나고 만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금 잃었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려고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살아있을 때만 회개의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속히 십자가 앞으로 나오십시오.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여러분, 이 세상에 참 만족과 참 행복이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저 천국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한치 앞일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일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죽으면 끝이라고 여러분들 안일하게 살다가 여러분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면 그때는 후회하게 됩니다. 여러분, 제 문제를 해결받고 여러분들의 영혼이 구원 얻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집을 나간 자식을 기다리는 부모의 심정과 같이 여러분들 죄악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조물주 하나님, 바로 우리 영혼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크신 사랑을 깨달으시고 가까운 교회로 나가십시오. 십자가 모진 그 고통을 묵묵히 참고 사랑하셨네. 그 은혜 어찌 보답할까. 흉악한 죄는 내가 지고 고통은 주가 당했으니 나 어찌 가니 고개 들고 주 얼굴 뵐 수 있으리까. 눈물로 주께 아뢰입니다. 그 피로 이 몸 사셨으니 충성된 종이 되게 하사 주 위에 살게 하옵소서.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 쉽지만은 않아요. 나의 욕심 부와 명예 내려놓아야 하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요. 나를 드리는 순간 아버지의 크신 손이 강하게 붙드시죠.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주를 위해 살았죠. 죽으면 죽으리라. 아버지의 기쁨의 눈물 보며.